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도지코인의 호재에 대한 이슈들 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고 도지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2023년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점검해보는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기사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한국어로 번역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이제 같이 한국어로 이제 기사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웹 3.0 도메인 공급자는 이제 결제 옵션으로 도지코인을 허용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계에서 웹 3.0 가장 큰 도메인 공급자 중에 하나가 현재 가장 인기 있는 밈 자산인 도지코인을 지불 옵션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가 웹 3.0 메타버스 그리고 이제 지불, 결제 이런 쪽으로 이제 메타버스, CBDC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지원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본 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이 나서가지고 이런 쪽으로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도지코인이 지불 옵션으로 채택이 됐다라는 거는 긍정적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웹 3.0 도메인 업체가 도지코인을 리플과 같이 송금과 결제 수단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라는 거는 호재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뭐 매틱, 폴리곤, 도지코인, USDC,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뭐 요 정도, 도지코인 네트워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이를 뭐 진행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좀 긍정적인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남겼는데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암호화폐 관심 예전만큼 없다. 지금은 인공지능에 관심을 가지겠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자, 오픈 AI를 통해서 이제 챗봇 GPT를 만들었는데, 그 챗봇 GPT 결제 수단에도 도지코인이 사용될 수 있다. 혹은 스페이스X의 우리 스타링크에 대한 서비스를 결제를 도지코인으로 진행할 수 있다. 이런 모멘텀들이 뭔가 부각이 되어야지 도지코인의 좀 상승 동력으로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웹 3.0 도메인 공급자에게 우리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됐다라는 내용인데요. 앞으로 우리 일론 머스크와 엮여져 있는 기업들과도 무언가 인공지능 쪽 아니면은 스타링크 쪽에 무언가 스페이스X와 관련된 호재들이 나오는지 자, 이 부분을 관심 있게 좀 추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도지코인의 이제 폭발 시기를 24년도 4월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도지코인 홀더분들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놓고요. 자, 이 추세 닿을 때마다 싸게 잡아서 올라가면 뭐 매도하는 형태로 대응 전략을 조금 더 조금 시간을 두고 대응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이제 밑으로의 강한 지지 라인은 이제는 이 추세 하단이 84원 라인, 그리고 이 추세 상단이 한 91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은 우리 지지선 83에서 91원 지지선 제시해 드리도록 하고, 자, 위로의 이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은요. 자, 과거의 핵심 지지 라인이었던 100원을 자, 이탈하고 100원 저항받고 다시 탈환했기 때문에 자, 100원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다시 위로 상방 저는 115원, 그리고 125원까지 여러분들 1차, 2차 단기 목표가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원을 잡아서 10% 수익 내고 100원을 잡아서 25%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100원 영역, 지금 눌림 구간 반등 예측해서 공략하고 단기적으로 1차 115원, 2차 125원 목표로 여러분들 단타 수익 정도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도지코인이 다른 메이저 코인들에 비해서 큰 시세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지 않다 보니까 조금 지루하다. 저는 도지코인 뭐 100원에 사서 올라갔을 때 팔고 떨어질 때 조금 더 강하게 시세가 나오는 코인들 위주로 단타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자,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무료로 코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브스코인 70%, 앱토스코인 400%, 앱토스코인 100% 이렇게 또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1월달 뭐 요 정도 계좌 수익을 또 냈고, 또 뭐 수익 인증 올라온 것들 보면은 헤데라 코인 145% 그리고 76% 이렇게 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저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고 솔라코인처럼 언제 사가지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고 노력해서 좋은 수익들 조금 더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5번 문자 남기셔서요. 자, 도지코인 목표가 대응하고 빠질 때 다른 코인들로 추가 수익 챙기는 자, 그런 야무진 매매 전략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도지코인에 대한 우리 웹 3.0 도메인 공급자로 이제 채택이 됐고, 그리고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으로 이제 채택이 된 게 호재다라는 이슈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도지코인 올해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단기적으로 잡아드렸는데요. 자, 본격적으로는 자, 125원과 190원 라인대를 강하게 탈환하는 시점에 더 큰 시세가 나오게 될 텐데, 이 실시간 전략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수급적인 부분들을 판단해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겠지만은, 자, 밑으로 오늘 영상에서는 83원, 91원 깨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 상방에 베팅을 하셔라. 그리고 그 베팅한 단기 목표는 115원, 125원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도지코인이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자, 내년 4월까지 네, 중장기로 반등을 노려보시는 분들은 네, 하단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왜 중장기로 보유해야 되는지, 중장기로 보유했을 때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만큼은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우리 도지코인 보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